근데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최수영이랑 임다연이 없다.
니까지 나와.
여기까지 나와. 여기 필통 있는
이거 존나 크게 나오는데? 그거 너무 가깝지 않아? 이걸 좀 더 당겨야 될 것 같지 않아?
여기 응.
줌 하면 안 돼?
주민 주마오
오케이.
여기까지 나오는데 여기까지.
주마오 뭐 좋아하는데?
이걸 안에 넣어. 어. 됐어. 여기 다,
누가 그 멘트 해주면 안 돼?
나와?
여기 다 나, 어.
어디까지 나와?
여기 책상 다 나와.
니네 구독자 이름 뭐야? 니네 구독자 이름 없어?
니네 여기까지 나와.
니, 니 이름 뭔데? 유튜브 유튜브 이름 아 유튜브 바나나?
몰라 안 정했어. 바나나. 아니 구독자 구독자 이름 안 정했어?
그러면 그니까 바나나 바나나
구독자 3명인데! 누군데? 니? 나 전지은 한 명 누구지?
난가?
어, 닌 것 같아.
어 코코 근데 아, 아직도 는 거
나 겁나,
따라라라라.
안 늘었으면 망한 거 아니야?
눌러봐 영상 촬영하기.
누, 누르고 있어 처음부터 했어
아 그래? 빨리 구독자 이름 정해줘.
겁나, 제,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해바라기 씨는 제가 집에서 가져왔는데요.
너 얼굴 그만 내보내라고.
아니, 아니, 구분을 하라고, 구분을.
우와 우와 어 지금 나 이거 진짜
제가, 쉿, 쉿. 제가 가져온 해바라기 씨는 저번에 1탄에서,
갈 이거 보여줘야지 이거
이거 날려가 네 입으로 다 들어가 빨리
1탄에서 가져온 해바라씨, 해바라기 씨와 다른,
말해 못해
해바라기 씨와 다르게 좀 커요.
내 것도 컸어 야
해바라기 씨의
미안해 내 신발이.
나 독고독 성대모사 할 수 있어
야, 인- 야, 빨리 와.
오늘
아 내가 나 진짜 야 나 독고독 독고독 성대모사 얘들아 집중 나 독고독
야, 빨리 와. 인가야, 빨리 와.
여기 보고 해.
성대모사 나 독고독 성대모사 아직 먹으면 안돼 아직 먹으면 안돼 오늘은 오늘은 해바라기 씨를 들고 온 사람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넌 누구?
세상 여기 앉아.
경일여자고등학교의 3학년 5번입니다.
누구 거야? 이서영 거야?
내 거.
아 졸라 웃겨.
양치했는데.
아 유튜브 조회수 3회니까 잘 해봐.
여기 햄스터들이 많네.
이거 냄새가 왜 이래?
코코넛.
코너시야.
코코넛 마시고요.
또 양념했으면 나보고 앞니 커졌다고.
아 손톱 깎아가지고 안 떼지. 아씨. 야 최세영도 껍데기만 먹는다.
야 욕하면 안 돼. 네 연애 못해 영상 찍혀가지고.
때려. 아, 내 담배 버리지 말라고.
야 그러면 야 그러면 안 되지. 빨리 사과해.
죽인다.
아, 아니 근데 네가 안 보여.
근데 네 얼굴도 나와?
야
아니 입에서도 나오잖아. 씨.
여기서 잠깐 뜨든.
어, 아, 야, 야!
야 아니 얘들아 집중해봐. 아니 요즘 중국 음식 먹으면 안 돼.
무시, 무시. 그냥 무시.
왜?
그럼 님 먹지
꺼져
그 니네
마.
그럼.
님
대륙남 안 봐?
꺼져 그럼.
짜장면 먹지 마.
아니 요즘 중국 음식 다 모든 걸 다 화학 약품으로 만들어서 먹으면 안 돼.
꺼져 그럼. 그냥 먹고 죽을게.
중국 김치부터 고춧가루, 중국 기름 이런 거 모두 포함해서 얘들아.
아, 진짜 존나 왜 때려?
웬만한 건 위산에서 다 걸러져.
야 너 화학 약품 먹고 죽으면 어떡해?
야, 너 또 껍데기만 먹고 있지?
먹고 뒤져 그럼.
너 알맹이 버리지?
그 정도로 죽을 거였으면 애초에 살아, 나는 살아남을 유전자가 아니었던 거야.
우리 그냥 영재하다 재밌다.
먹고 죽으면 돼. 약반 목소리가 들려.
니네 아빠 저런 목소리셔?
아니 약반.
아야.
야, 우리 완전 할머니 같아.
네가 아빠가 왜?
우리 우리 연기해줄게.
그래, 뭐.
얘들아 드라마 드라마 한 편 봐.
어.
아니 손톱
너도 갖고 와.
아니 이거 어금니로 갉아야 돼.
우리 주제.
부스러기잖아. 아니 다 부서진 거야 부스러기가 아니라.
또 누구냐 이렇게 먹는 사람.
그래 또 어떤 새끼가 또 껍질만 먹고 알배기 버리는 거 알고.
야 누가 또 알맹이 쳐버려 놓음.
누가 껍질 먹냐고.
여기 있다 알맹이 알맹이 버린 놈 여기 있다.
최소영임. 최소영 자꾸 껍데기만 먹어.
나?
구분을 하시라고요 구분을.
아이.
뭐야?
야 나 구독자 애칭 정해줘 세 명이거든.
어 떨어졌다.
그냥 네 친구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야 one two three 해.
아니야.
그냥
땡다.
그거 하자. 구독한 순서대로 이름을 붙여드립니다.
뭘 먹는 거야, 근데? 껍질 먹어야 알맹이를 먹어야
니는 얼굴이 못생겼으니 늙은 호박이라 부르겠다.
너는 프로필이 못생겼으니.
돌망이.
우와 어미새 같아.
미세?
어 미세.
미친 새끼.
현진이는 그냥 미새.
미의 여자라고 내가 어제 말했잖아.
형진이 충현 아 씨앗 현진이 가방에 들어갔다.
이 가방 좀 봐.
야!
나 해바라기
이 가방.
이제 가방 못 바꾼다고 저번에 니네 때문에 가방 바꿨다고.
자랑했다. 해바라기 자랑.
가방 입 좀 닫아.
언제 바꿨지?
해바라기씨 먹고 다음 날에.
말투가 존나.
언제 바꿨지?
말 사이에 점이 있어.
언제 똑같아?
아?
어, 야 이거 레알 뚝이잖아.
야, 이 새끼는 진짜 인생 쓰레기다.
아, 넌 도망가. 내가 넣을 거거든, 네 가방.
존나 못됐어.
너 던져, 던져.
좀 까줘.
야 근데 얘게 좀 더 실한 것 같아. 응.
내가 아까 오프닝 때
이제 막 거만한다, 좀.
진짜 안 까줘.
소개했잖아.
응.
근데 아, 전에 게 좀 더 중국 음식 같아.
씨앗이 좀 더 커.
근데 그렇게 하면 다 부러질 것 같아. 이건 약간 땅콩 맛이.
당연하지. 아니야.
야 이건 다 가, 분쇄해줬는데?
먹어.
니 줄라
아니, 아니. 너 먹어. 너 다 해.
아 미친아.
그거 알아?
내가 네 종이야?
그 짱구에 짱구 아빠가 댁에 가면
종이?
뭐?
짱구 엄마 다 먹는 거 알아?
그게 뭐야?
몰라?
보면 알 것 같은데.
아 몰라 그거 짱구 아빠 이렇게 해서 얼굴 확대돼가지고 짱구야 아빠를 속인 거니
아,
알아 그거.
몰라?
그건 알지.
음, 이마정 어딨어?
그 편이 그거잖아 되게
그래?
이마정 이거 안 먹어?
그거 안에 그 졸라 비싼 대게 통조림.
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정이 이거 싫어한대.
그건 아는데.
이거 먹어봐. 내가 까줄게.
한 개 까져.
그래?
입으로 까야 되는데.
입으로 까야
그러니까
야, 나 손으로 깠어.
어 그냥 뽀뽀하자는 거 아니야?
당연하지.
나를 믿니?
이건 무슨 맛으로 먹었네?
꺼 꺼서
아빠를 속인 거니?
나를 믿니?
짱구야 아빠를 속인 거니
를 속인 거니?
부순 거?
그 주제 그거 같아.
비튼 거?
주제 MK
어? 아, 다현님.
근데 왜 얘가 까는 거는 다 분쇄돼
다현님이 분쇄한 거
아니야 그
있어?
먹어볼게.
최소영이 한 거야. 거위손이야?
절 절구손
거기 있어.
우와.
절구손.
마미손.
엄마의 손길.
맛있어.
맘.
근데 그건 별로야.
아 진짜 작비 닮았니?
빨간 색깔?
작비로 할래.
제가 손으로 까는 거 보여드릴게요.
구독자 애칭 착비.
아 그러면 싫어해 애들이.
그럼 구독자 안 되고 싶어 하지.
어 잠시만 잘못 깠어요.
근데 유튜브 계정 이상한테 넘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왜?
니 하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
아!
저걸 찍었어야 돼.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현진이가 말한다. 괜찮아?
제 손으로 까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새끼 나중에 연예인 하려고.
어, 얘 이번 편집해가지고 올려줘야 돼. 현진이가 말한다.
아니 어 지금 아몬드 에 샌디라고.
주현진 데뷔 전 남.
어 이거 안 까져요 여러분. 아까 분명 잘 깠는데.
아몬드라는데?
근데 콩.
제가 아까 까서 아정이한테 하나 줬거든요.
근데 얘도 약간 콩 느낌 아니야?
근데
지금
소영이가 말한다.
아정이가 그 이후로 지금
아정이에요 한번 해줘야지.
견과류?
해바라기 씨에 빠졌어요. 지금 맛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먹지. 맛있게 먹지.
해바라기 씨. 야 그거 해줘.
곡류지 곡류.
똥개 따라 해줘.
아 근데 똥개는 잘 못 따라하는데.
어 현미랑 견과류랑 같냐?
아니 다 부서졌네.
아, 오.
똥개 니 똥개 따라해봐.
안녕하세요.
야, 똑바로 먹으라고.
야 이래 끼웠네 자꾸 버리는 거.
내 범인은 추현진이었어요.
맞네. 농작물.
두 개, 두 개를 모았고요.
뭐, 뭐.
저는 다섯 개 모아서 한 번에 먹어볼게요.
농작물.
한 개 더 있어.
어, 감사해요. 야야야!
찌야.
찌야.
뭐야?
주의 말하는 거니?
정구야 아빠를 속인 거니.
속인 거니?
여러분 보셨어요? 지금 손으로 까고 있어요.
코 떨어지.
손으로 깠어요. 이렇게 자신만의
뭐라고?
자신만의 노하우를 찾으면
자신만의.
누가 이걸로 깐 거 아니겠지?
방법이 나옵니다.
야, 야 누가 한 명 이거 한 번 물어가지고 뱉어주면 안 돼?
내가
손으로 까면 되잖아.
이거 아니 한 번에 입에 넣고
그건 안 돼요.
알맹이 막 눈 앞에 다 입 대고 있으면 입 안으로 넣어주는 거임.
어미생이 어미생.
맛있다.
아 이거 입에 넣고 이렇게 초 뱉어가지고 어.
어 여기 어 먹고.
누가 할래? 내가 뱉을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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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을래. 아니 아니
어?
그래 너는 벗고
아니 네가 네가 벗길래 해가지고
야 조회수는 잘 나오겠다.
벗 아니 네가 벗을래 해가지고
뱉을래라 했거든. 내가 언제 뱉을래라 했냐고.
그 썸네일으로 할게 현진아. 어디 벗을 위에 위에 벗을래 아래 벗을래?
내가 벗을게. 위에가 낫지 않아?
오늘 장어 먹었으니까 아래.
너 위에 자신 있어?
아. 야, 나 꼬리 한 일곱 개 먹었어. 아줌마 나한테 꼬리만 줬어.
니 레알 테토녀다. 곧 남자 되겠다 야. 남성 호르몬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나 남자 되면 나랑 사귀어 줄 거임?
아니.
니랑 왜 사귀어? 민균이랑 사귀지.
MK가 게이길 빌어.
왜?
아, 그 좋지.
야, 니 여기서 MK 욕도 하고 우지 욕도
아
야,
하고.
죄송해요.
NK 욕하지 마. 저 NK 좋아해.
아 목소리.
MK 아무 아무지 모른지 모르고.
노래 한번 불러.
좋아해.
MK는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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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뭐지? 어디 거지?
온앤오프.
온앤오프예요. 껐다 켰자예요.
어, 보풀에서 누가 하던데?
껐다 켰자.
네가 맨날 부르는 거?
맞아.
사랑한 그 짤 거야. 나 그거 내가 나가면 다 했어.
지드래곤 아니야?
그 반, 반반.
Written written written
할 거야. 레, 레, 리자로.
짜로.
A R written 이지랄 해야 돼.
Written Ayo. 근데 그거 그냥 앉은 자리에서 찍어도 된 거 아니야 광고?
응.
나도 유튜브로 떠서 그런 거 찍고 싶다.
그럼 지는 지는 왜 안 되지? 이렇게.
광고 진짜 계열받아.
나도 찍어도 되는데.
아 GD 욕도 해버렸네.
뭐라고?
우리 우리 해바라기 씨 협찬 받자 열심히 처먹어서
네, 뭐야?
근데 이 정도면 진짜 협찬 한번 해주셔야 돼.
조회수가 사면 돼.
어디서 했죠? 중국.
그럼 이거 제목 협찬해주세요 하고 이거.
아 근데 제목 제목 좀 정해봐. 어그로 끌만한 거.
근데 여, 연예인 욕 달면 조회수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해바라기 씨에서 뭐?
야 그러면 작비 MK GD 다 들어와.
연예인인가?
팬 다 들어와.
이라.
아, MK 왜 들어오라는데 MK 그런 거 싫어해.
근데 MK 팬 별로 없어갖고.
MK 뭐라 했어 왜?
MK 근데 제목에 MK 누군가요? 이러고.
아 빨리 제목 정해봐. 어그로 끌어봐 어그로.
미래의 아이돌들 뭐 이런 거.
니 유튜브 안 보지? 아 따가워.
아 뭐가 튀었는데?
네, NF밖에 안 보는데.
어. 맛있다.
우리 돌아가면서 한 봉지씩 사오게 하자.
그래.
야 맛있지?
이거 또 다른 맛 있지 않아?
이거랑 마라맛.
이거랑 그거 초, 그 구린 구리 아니야 마라맛이 내가 저번에 들고 온 거고 초록 색깔 이거 말고 풀떼기 색깔 그냥 그거는 그냥 볶은 걸걸?
이거 아니야? 근데 뭔가 맛이 있어야지 맛있는.
근데 마라랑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맛이 있어요 맛이 있지.
코코넛 맛있어.
약간 섞어서 먹고 싶어. 마라 한번 먹고 코코넛 한번 먹고.
두 봉지 먹어야 돼.
근데 이거 이빨 안 좋아질 것 같아.
손으로 해.
손이 안 좋아지겠지 그럼.
아 크림 나올 것 같아. 빨리 유튜브 제목 지어보라고.
아 트림 나올 것 같아.
그런 거 사람들 안 들어온다니까 그 잼미들 너무 많이 해가지고. 똥방구 잼민이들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장어 먹은 장어 로고 좀 끌어.
그래 장어로 어그로 좀 끌어봐. 약간 수위 높여서.
장어?
장어 먹고 커지다.
뭐가?
그러니까 그게 그게 그거잖아.
여러분 커졌어요.
그 제목 그 청양고추 사진 해놓고 <laughs> 그 썸네일.
출입 금지 있음.
후방주의 이런 거.
그게
엄마주의.
원래 보셈.
뭐야?
장어 먹고 벗긴 썰.
그래 썰 하나 풀면 되잖아.
썰 풀어봐.
풀 게 없는데.
잼예 해봐.
잼예 해봐.
제목 남고 급식에 장어 나오면 생기는 일.
남고야?
아 여고 급식에 장어 나오면 생기는
아, 남고라고 어그로 끌어야지. 여고라 하면
일. 쌤들이 경일여고 검색했다가 이거 나오면 존나 웃기겠다.
야 아니면은 해발 아니 뭐지? 장어 먹고 까다.
아 맞네.
해바라기
진짜 까네.
아니 이 새끼가 개미친 놈인 것
해바라기 까다.
진짜 깠네.
진짜.
장어 먹고 깐 여고생들 드드 후방주의.
드드 이제 덜덜이 나지 않니 원래?
야 그냥 니.
한 명이 단추 하나 다 풀고 있어야 돼.
니, 니.
사운드.
아 가시 바뀔 것 같아. 아 때리지 마. 장어 먹어가지고 힘 넘치는 것 보세요.
니 왜 착한 척해? 카메라 앞에서.
가은이가 말한다.
현진이가 말한다. 왜 착한 척해?
<laughs>
서영이는 땅에 흘린 걸 주워 먹는다.
아니 주워 먹은 게 아니라 놔두고 먹은 거야.
억울해하는 서영이.
이거 한 10개 까가지고 한 번에 먹어. 장어 먹어서 그래.
아 그래?
힘이 넘친다.
다 때려 부수는 거 아니야?
쌤들은 장어 드실까? 가시,
먹지
드시겠지.
가시 존나 많은데.
점심인데.
아, 장어 개꿀 이러고 드시겠지.
아니 가시 하나도 없던데 내 거는.
어른들은 원래 그런 거 잘 먹어.
아른들은 몰라요.
니 이제 서희부터 까는 거야.
근데 나 그거 진짜 잘 부른다. 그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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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 헌터스의 골든 진짜 잘 부른다.
사회부터 까.
나.
불러봐.
니 억울해잖아.
그걸로 어그로 좀 끌자.
어제 몰랐잖아.
나 수박밥이 좋은데.
아.
오야 잠시만.
이거랑 구분해.
5분 뒤.
서, 언니. 수영, 수영이 앞에 둬야 돼.
돌
수영이 질질 흘려.
무슨 소리야?
흘려서 딱 들어갈 수 있게.
뭘 흘려?
무서운 게 딱. 어이.
뭐? 어.
우와!
우와.
우와!
야, 내 책상 그렇게 함부로 하지 마.
우와! 아, 근데, 근데 다 조각 난다.
아직 같이 지내야 돼.
와 대박이다.
아, 흘렸어.
나도 할래.
야, 근데 얘 무슨 씨앗이야?
무슨 요리사 같아.
그거,
다진 마늘 중식도를 다진 마늘 한
우와, 우와, 우와.
그래, 중식도.
번에 하는 그거 같아.
오, 오.
오, 하나 어디 갔지?
나도 할래.
아, 아파!
여기, 여기까지 졸라 박히고.
아!
야, 이- 야, 책상 기울어지면 안 돼.
우와.
나 그런 거 예민하단 말이야.
야, 선사시대 사람 같아, 우리.
닌 저쪽에 들고.
졸라 흔들흔들거리면 안 돼.
하나도 안 예민할 것 같은데.
아니야.
존나 아픈데?
이서영이 이상한 거야.
아니 다 조각 나.
이거 아까.
우와, 우와, 이거 뻔마 귀엽지? 우와.
아.
나 존나 살 거야, 얘들아.
존잘.
야, 우리 월요일에 수박 파채 먹으면 안 돼?
먹을래?
맛있겠다.
수박을 누가 들고? 나 수박바 사올게.
각, 각자 집에서 하나씩.
좋은데?
한, 한 통씩?
젤리 같은 거
그거 있잖아, 랜덤으로 재료 들고 오기.
어, 하자.
오. 근데 수박 아무도 안 들고 오면.
다,
그냥 그러면 화채 그냥.
하면 안 돼?
다 수박바만 졸라서 오네.
야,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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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얘들아, 하자.
일, 일찍 와서 하면 되잖아.
그래, 얘들아, 나랑 똑같이 와. 나 7시에 오거든.
7시에.
7시에 와.
그러면 네가 올 때 저기 시원하게 사이다 사와.
그 7시에 오면 40분까지 애들 한 번.
아니 제일 늦게 오는 수영이가 사이다 사와야 시원하지.
아 그렇네.
야, 그 지각해가지고 수영이 기다리다가 못
수영이 내 수영이 이랬는데 여,
야 수영이랑
먹는다고.
7시에 오라 했는데 8시에 와요.
같이 하면 수영이는 청소하고 와야 된단 말이야.
아니, 청소부잖아, 쟤는.
야, 요즘 그래도 아니야.
환경미화원
요즘 쌤 잘 안 시키셔.
근데 막 포기한 거야.
아니 니 니는 꼭 필요할 때는 지각 안 하고 맨날 쓸데없을 때만 지각하고.
그게 전략임.
이거 우리 랜, 랜덤 재료 들고 오게 하자.
니 해바라기 먹었는데도 안.
하자, 하자.
좀 줬대, 아니나.
이서영은 해바라기 들고 오고.
그냥 정해서 하면 안 돼?
해바라기 넣을래? 수박에?
하자.
동화 아니래.
우와 저거 진짜 원신 야 여기 앞에서 한번 해봐.
우와.
댄석기 아니야?
요 앞에 요 앞에서 한번 해봐.
내 건 줄 알고 깜짝 놀랐지.
댄석기 사람 같은.
근데 너무 가성비가 안 맞는데.
개비싸네요 팥으로. 해바라기 씨 하나 값.
공 공 몇 개 차이 나는데.
아 잠시만.
그 그거다 눈 눈물 모르는 원숭이가
야 다 갈렸잖아. 저 혓바닥으로 싹 쓸어야 돼.
어, 혓바닥으로?
마약하듯이 코로 막 흡입해.
빠, 빤 거 아니지?
야 오늘 여기 산사차 산.
그래 또 그럼 나한테만 니 앞니 또 커졌는데? 또 이러-
햄스터가. 아 햄스터세요.
헬서세요?
헬스하세요 이러면 고개 한 다섯 번 끄덕거려요.
맞아 맞아. 머리카락 약간 찰랑거려요.
아 칠래. 맞아. 이 한 입만 살짝 나와 있어. 이 맞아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야 이빨에 검은색 칠하고 이거 너무 많이 먹어서 이빨 까졌어.
야 빨간색 사와야겠다.
깨지 마.
이거 너 이거 초록색 하니까 아정이도 먹기 시작했어.
뭐 뭐라고?
미친 새끼.
미친놈.
아주 빨간색 사오면 아정이 안 먹겠지.
빨간색 그냥 별로야.
왜?
야, 앞으로 빨간색만 먹자 우리.
그래 우리 앞으로 빨간색만 먹자.
우리 주식은 빨강임. 아!
아정이 띄우지 말자.
알맹이 떨어질 뻔했잖아.
난 아정이 좋아.
갑자기?
라고 서영, 수- 수영이가 말했다.
수영이가 말했다.
저 먹어도 돼요?
사람들은 몰라요.
예.
동우가 말한다.
귀에 대고 말해.
그 뭐다면
메래?
메레?
나 아까 먹은 거 모아놨어.
우와.
난 당작인 줄 알았어.
야, 이 다리에
아 담요 빼야겠다. 야 담요에 존나 껴.
올라간 거 아니?
지금 나중에 가시 막힘 손에.
담요 빨아야 되는데.
아 우와 야 이거 봐. 나왔어.
응?
장어 먹어서 그래.
장어 먹고 뭔가를 나왔다?
아니 진짜로요?
근데 여자도 장어 먹으면 뭐 있어? 남자만 되는 거 아니야?
음, 새끼.
아 누가 알맹이 진짜 미쳤냐.
최수영임 최수영.
아니야.
아 최수영 그만 먹어. 은근슬쩍 알맹이 빼지 마.
야, 근데 니 뭐 먹고 가슴이 커졌어?
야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지금 유튜브에서.
아 장어 먹어서 괜찮아. 장어 힘이라고 둘러대면 돼.
나중에 뭐 양원쌤 경일려고 검색했다가 이거 나와가지고 보시면 어떡해.
충격 먹으시는 거 아니야?
나 우유 싫어했어.
우리 조롱한 것도 다 들키고 햄스터.
어 양원쌤 햄스터라고 조롱한 거.
아 우유 초딩 때 우유 쓰레기통에 버렸다가 남자애가 뒤집어 씌워가지고.
진짜. 그래 왜 그걸 걷다 버려 진짜 양아치네.
아니 나한테 주지.
우유를?
응. 나 초딩 때 애들 안 먹겠다는 다 먹었어. 내가 다 먹으셨는데.
갑자기? 같은 초였어?
고, 고.
봉선초.
개봉초.
아, 안 뜨거.
너 왜 이래?
동아 니거 꺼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다 먹었는데?
이거 몇 개 먹어야 배부를까?
야
제가 다
음.
그거 해줬으면 좋겠다.
찌꺼기예요,
그
한 개?
근데.
실험하는 사람 있잖아.
아 배신맨.
한 개?
아니
뭐지?
유튜브에 무슨 100시간 동안 뭐 하기 이런 거 있잖아.
아 맞아 막 사탕 뭐 백천 번 핥기 뭐 이런 거.
무슨 조여 대조영인가? 뭐였지? 대조영 이런 거요.
대중 다시 살아나.
아 이름 뭐였지? 그 사람 있잖아 유튜버 대조영인가? 아니 얼굴에
야 임성훈 임성훈 거기에.
임성훈 거기에? 미쳤니?
아니 이 영상에 뭘로 나오겠냐고.
아니 영상 진짜 어떡하냐고.
야, 내가 편집 좀 잡아주잖아.
야, 아무도 안 줘.
근데 나 편집 못하겠어. 나 할 수 있는 게 얼굴 가리기밖에 없어서 뭔가 뭔가 재밌게 영상을 이렇게 줄이지
아 내 얼굴 똥으로 가렸어 이 새끼.
똥이잖아.
못하겠어.
니 편집 못해서 그래. 편집자 하면 구워서.
네가 하셈. 니 할 거 없잖아. 우리 다 왜 해야 돼?
야,
니는 맨날 쳐놀잖아.
야, 나 키네마스터 진짜 잘 써. 나 유튜브 했었거든, 초딩 때.
그럼 네가 편집해.
그거 애기 유튜버.
나도 유튜버 했어.
조였다고.
니는 니는 뭐 어떻게 하면 키 커지나 이런 거.
액계 유튜버.
나 그 우리 반 애들 번호 순서대로 다 한 다음에 이렇게 특징 적었어.
키 커지는 꿀팁.
와 애들 진짜 존나 싫어했겠다.
대박.
우리 돌아가면서 스터디도 찍자.
내가 할래.
니 때는 자고.
아?
야, 아직 반이나 남았는데? 반 이상?
이거 시내 갈 사람 없니? 시내 가서 좀 사오면 안 되니? 야 하나에 두 개 들었어. 레전드. 이거 시내 가면 한 봉지에 천 원
쌍둥이네.
닝.
파는데.
졸라 큰 거다. 아싸. 왜 굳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목소리가 뿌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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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다 큰 사람 없을걸?
지랄이야? 뭐가?
더러워. 뺀질뺀질해.
아니 이거 약간 침 묻으면 여기가 찐진해지는 게 존나 열받아.
와 존나 크다 이거.
ASM.
님들 이거 보셈.
누가 지 구독자한테 님들이래?
그치?
아 애칭이 없다고
싸가지 없네.
애칭, 애칭.
구독자도 없다고 지금.
힘이 불끈.
애칭 장어해, 장어.
어 붕장어.
좋은데?
힘나세요. 힘내세요.
장어 장어들.
오 좋은데?
장 장어님들.
장어님들.
아기, 아기찜.
아기 장어. 아장이.
아 진짜 웃기게 또 쪼개고 있어 이 새끼.
아!
아니 왜 여기까지 오냐고.
아니 니 앞에 버리라고 그냥 현진이 다리에.
아, 여기도 있네. 어.
현지 가방에 버리면 되잖아.
그렇네 내가 몰랐네. 근데 저번보다 약간 쓰레기 덜 나오는 거 같지 않냐?
응. 덜 먹나 봐.
애들 기술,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근데 알맹이 저 껍데기. 나도 키스 잘해.
아, 최수영이 너무 웃겨.
왜?
왜? 내가 왜 웃긴데?
진짜 너무 느린 게 너무 웃겨.
나 안 웃긴데.
이게 남도현 같음.
말도 느림.
야, 나 이제 빠르게 할게.
내가 왜?
선생님 말할 수영아 하면 네.
네. 네. 네.
에? 칠판 지워라. 둘이 눈치 보고 서로 안 나갈라고.
가위바위보 존나 할게.
야 1번 누구야? 나 1번이랑 해야 되는데.
권도현.
힘들어.
네 다음 번호가 난데 왜 1분?
아 그렇? 아 그렇네? 내가 깜빡했다.
니랑 하기 싫나 봐.
미안하다.
근데 어차피 하루만 하면 되잖아.
그래.
아니 속으로 상상했는데 지금.
도현이랑 무슨 말 해야 되지? 이러고 있었는데.
어사야.
음. 도현이 말 걸면 나 때려.
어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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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번엔 좀 높았어.
야 이번엔 좀 높았는데.
어사야.
말해봐.
말해봐.
해봐.
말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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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해봐.
조 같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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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동 동물의 숲 조 같다.
야 원이 돌아가면 안 돼.
왜? 왜? 얘 유- 얘 유언인데.
여기 찍고 있잖아.
어딜 만져?
아니 안 보이는?
아 이런 거 죽여야 되는데.
어?
어딜 만지는 거야 지금?
장어 먹어요. 저거 해야 되는데.
아 따가!
어 잠시만.
얼굴 보여?
안 보여 여기까지.
아니 안 보여.
너무 너무 야해서.
수영아 그런데 만지지 마.
장어 먹으면 생기는 일. 아씨.
어, 어. 얘 편집 못해. 그 못해 삐처리.
응. 나 근데 편집 못해서 레알 생짜로 올려.
얼굴만 가려.
니가 내놔 빨리 하나.
아야 씨발.
야 존나 열심히 떴어.
있어봐 이거 안 벌어진단 말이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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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
아니라고 그거.
아니야, 내가 만들래 그린 라이트.
맞아.
그래 저거야.
아니야 그걸.
야 새소리 났는데?
<laughs> 아니야 그거 할 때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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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처음부터 녹음을 시작해야 돼.
최수영 노래 부를 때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아니 새소리 났다니까 방금 그린 라이트에서.
야, 니 한번 랩해봐.
뭐 랩, 나 랩 잘해.
너와 나의 연결.
거리.
너.
너와 나의 연결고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Black is brown.
야, 쟤 ASMR 한다.
Love is yellow.
야, 야, 야!
왜 마이크 나한테 있는데?
더러워 죽겠다 진짜.
아무도 안 부르.
아, 니 편집 좀 해봐. 니 할 거 없잖아.
얘 할 거 많아.
누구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얘 게임 다섯 개 돌려야 되니까.
야 나 진짜 진격의 거인 3기도 다시 봐야 돼.
삼기 보면서 해.
보면서 어떻게 하는데?
옆에.
야 진격의 거인 집중해야 된다고 그 자막이라 가지고.
야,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니가 귀멸의 칼날이거든. 근데 민규 씨가 귀멸의 칼날을 좋아해.
진짜 개재민이 없다. 분면의 칼날.
너무 좋아. 공통점이 이렇게 많았다니.
그거 말고 뭐 있어?
어? 근데 나 보리차 맨날 두고 근데 걔도 보리차 좋아해.
그거 말고 뭐 있어?
씨발, 한국인 중에 보리차 안 좋아하는 새끼가 어딨어?
<laughs> 아니 보리차 걔가 진짜 좋아해.
나 망상 개돌리네.
야 몰짜 누구나 좋아해.
아니 걔가 멤버들이 말할 정도로 좋아한다니까?
음, 쓰레기 없는 이유 알았다. 얘가 여기 다 버려서 그래. 아!
아니야.
애기 애기야 조용히 해.
이거는 내가 오늘
어 뭐.
오늘 먹은 거야?
어 혼자 먹은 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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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오호라 안 들어갔어.
음 개꿀.
니 그거 왜 만지는데?
어, 남의 침을 다 눌리고 다니네.
아니.
이 부분마다 다른 여기 야정이 여기 현진이 이지랄.
야. 음, 누구부터 뽀뽀해야 되지?
현진 침 이러고.
뭐 그런 거 하면 안 돼. 웃음소리로 노래 부르기 있잖아.
어, 해봐. 그걸로 사랑하게 될 거야, 해봐. 해보라고 빨리.
했잖아.
그 기침한 거잖아.
야 엥 엥 한 거잖아.
야, 할배가 지겠지.
웃는 게 아니야. 운?
야 너무 수위가 높잖아.
장어.
나 야해 보임?
장어.
장어 파워. 그냥 야 하고 싶은데.
얘들아 한 30대 됐을 때 유튜브에서 봐.
야 하고.
추억팔이 해.
야 우리 내년에 이제 그거 할 수 있어.
이거 영상 안 내릴게.
유튜브 성인 로그인 할 수 있어.
내 안에 아무것도 없어. 개사기야.
누가 처먹고 버려놓고 네가 깎아 이거.
아 축축해.
아 오늘 빨 거야 괜찮아.
내 성인 로그인해서 뭐 하게?
어?
얼만큼 남았냐면요.
모르겠는데.
현재 요만큼이나 남았어요.
개 많이 먹었네.
우와 지린다 이거.
근데 왜 저번보다 진짜 쓰레기가 덜 나온 것 같아? 아 저희 MK MK.
MK.
야 이거 진짜 큰 나 큰 거 먹을게.
이만큼 먹고 남겨둘게요, 여러분.
아 니네 방학에 나 없이 먹으면 안 돼?
나 없, 나 없이 먹으면 안 돼 무슨 말이야?
나 없이 먹으면 안 돼.
니 혼자
이거.
아, 안, 안 돼?
처먹어.
안 의문문이야?
안 돼.
아 왜? 네가 사서 네 혼자 다 먹으면 되잖아.
야 다리 봐.
안 돼.
같이 먹어야 맛있나 봐.
음, 당연하지.
친구가 줬어.
뭔데?
비유 비유?
비해?
비유가 뭐야?
몰라.
야 시내 나간 사람 이거 한 다섯 봉지 사서 오면 안 돼?
너가 갔네?
근데 이거
여러분, 여기서 퀴즈. 배정주가 저 말을 몇 번 했을까요, 오늘?
한 세 번? 시내 못 가서 안 달라 말해줘.
브리클 타코야끼 먹고 싶어.
헐 맛있겠다 씨발.
나랑 시내 가자.
현진이가 말한다. 야, 욕 쓰면 안 돼.
나 안 돼, 나 바빠. 나 수능 공부해야 돼.
어, 그래?
그러든가.
이거 네가 편집 좀 해.
이랬는데. 야, 얼려! 뭐 안.
아 그렇게 올리면 아무도 안 본다고.
근데 이거 수익 나면 얼마씩 줄 거야?
그, 편집해도 아무도 안 봐.
이렇게 하-
그니까.
수익 나면 얼마씩 줄 거야?
정답.
500원.
어?
아 이거 한 봉지씩.
근데 만약에 6만 원 나오면 나 얼마 줄 거야?
니 이거 한 봉지. 천 원짜리 한 봉지.
내가 비중 제일 높을걸?
니 없어도 조회수 똑같을 듯.
네.
아니.
쟤 웃는 게 진짜.
아니라고.
야, 나 이거 손으로 까.
아니야. 아니 근데 체감도 낮아.
난 손으로 가고 싶은데.
체가 났다고?
내가
근데 니들이니까 체감이 그렇게 안 나던데.
근데 네가 독보적이야.
해봐.
진짜 낮다니까.
얘들아 나도 넣어줘.
남잔데?
대토녀다.
아! 아, 아파.
어쩔 수 없이 이빨로 해야 되는 게 있어.
개고수네.
와, 여러분, 이거 딱 끼워서 안 나와요. 보이세요?
어디 끼어? 아, 저기 끼. 빼.
빼고 있어.
장어덮밥 먹고 끼다.
그만해. 빨리 빼.
존나 야설수는 할아버지 같아.
약간 약간 물음표 세 개 땡땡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알지?
빨간 색깔.
아니 그거 그 이모티콘 아 이러고 있는 거.
그. 네 얼굴 왜 빨개지는데?
여기서 정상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정상적인데요.
정상수겠지.
지금 저 새끼가 장어 제일 많이 먹음 지금.
정상수.
어 조동이 왔다.
조롱이다.
아니 내 진짜 전혀 그 의도로 말 안 했는데 진짜 키.
근데 이것도 누가 치워?
니가
니가 니가
야 야 우리 존나 유튜브 해야 돼.
이게 뭐지?
왜? 키가 뭐 달라져?
아니 근데 그걸로 하는 사람 있지 않아?
어?
하는 사람 있지 않아?
뭐 내가 내가 내가?
그런 유튜브?
이거?
뭐? 뭐?
하는 사람 많겠지 그럼.
개소리야.
그래서 내가 문장 정리가 안 되지. 아 틀지 마라. 아, 아, 아.
안돼 안돼 흘렸어.
눈 성적 떨어진 줄 알겠네.
아 아르르르르
아르르르르 아르르민.
아르르르르 아르르르르 아!
사랑하게 될 거야.
내 거야.
아니 귀에서 웅 소리가 났어. 존나 큰 벌레 같은 소리가 났어.
아, 진짜 다 떨궜다 이 새끼.
이렇게 덩치가 커야 돼. 그 어깨도 넓,
이게 여고애래.
내 가방에서 맛있는 냄새 나나.
그런데?
어,
이거 뭐임?
어?
이거 뭐야?
그래서 그냥 앉았을 때 그 별로 위압
립밤. 아니 너무 야해요.
장어입 장어.
남자라는 생각이 안 들잖아.
이렇게 작았었나 립밤이?
잘생겨도 흥미가 떨어져.
얼마나 큰 립밤.
응하지 마. 응하지 마.
현지는 뭐 쿠션으로 립밤 바르는.
배고파가지고.
아니 그냥 한 번 이렇게 하고.
배고파도 한 개 먹게.
근데 차라리 립밤이 입술 모양으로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냥.
우와 맞네.
근데 네 입술은 딴 사람보다 얇은데 그러면 니는 여기까지 남잖아.
아, 아니 그냥 입술 모양으로 이렇게 입술만 갖다 대면 되는
우와 맞네.
근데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
그냥 선스틱으로 입에 발라.
맞네.
그치. 굳이 스틱으로 말하지.
근데 비위생적이잖아.
그래.
왜 위생도 내 거 내가 쓰는데? 내 거 네가 쓸 거임?
알았어.
아 또 흘렸다.
알았어, 알았어. 졌어요, 여러분.
젖잘싸.
제가 이겼어요.
근데 여기서 누가 제일 조신할까?
나지.
나지.
나야.
저예요, 저예요.
니 너무 나대.
근데 내가 제일 조신한 것 같아.
내가 제일 조신한 거 아니야?
근데 조신할 땐 진짜 내가 제일 조신해.